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김종희 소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제일풍경채요.
네,
네, 제일풍경채를 이제 소유를 하시게 되는데, 어, 얘를 이제 보유를 하느냐 아니면 갈아타느냐, 그게 걱, 뭐 걱정인 것이죠?
네네.
어, 그렇게 괜찮, 전망 괜찮으면 그냥 여기에 눌러 뭐 계속 보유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생각을 하시는 거고,
예, 이 년 후 정도.
이 년 정도.
예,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년 정도 가지고 계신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예,
한번 볼게요. 일단 먼저 양주 거, 그 옥정 신도시 거 보고 그 다음에 상도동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이 지역 같은 경우가 어, 우리가 이제 양주 옥정 신도시라고 하면 뭐 양주 옥정 신도시라고 하면 장점이 분명히 있는 곳이에요.
예.
그래서 장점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게 우리 시청자님도 이쪽에 어, 아마도 이런 이유로 했을 건데 뭐 칠 호선이 연장된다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티엑스 노선이 들어오고 그리고 뭐 산업단지도 조성이 되, 되거든요.
예, 네,
그렇게 되면서 또 저 외곽 순환 고속도로도 뚫리게 되고
예,
이런 어떤 괜찮은, 괜찮은 개발 호재들이 어, 분명히 존재하기는 합니다.
네,
보면 칠 호선이나 지티엑스, 근데 이런 호재 같은 경우들은요, 이런 경우는 기존에 지금 제가 보는 판 전제하에서는 선 반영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네, 예,
이 선 반영이 이루어졌던 것들을 이제 지금 선 반영이 됐다라는 게 아니라 이런 개발 호재가 선 반영된 가격을 우리가 이미 경험을 해봤다라는 거죠.
네,
뭐냐면 여기 옥정 그 이편한 세상이라든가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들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 이십사 평 기준에서 보면은 금액이 뭐 최고가 경신을 했었잖아요. 불과 얼마 전에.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사억대 중후반까지 어 최고가 찍고, 그리고 이제 지금 매매 가격이 삼억 정도로 삼억 선으로 이제 이렇게 후퇴를 해버렸거든요.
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사억 중반에서 후반 정도 이렇게 가는 금액 자체가 부동산 상승장에 이 칠 호선이라든가 지티엑스, 특히나 옥정, 양주 옥정 신도시가 이 옥정지구랑 저 좌측에 있는 회천지구로 좀 나뉘어지게 되는데 옥정지구의 가장 큰 개발 호재는 뭐니 뭐니 해도 칠 호선 연장 개통인 거거든요.
네. 네.
이거에 대한 거와 부동산 상승장과 어, 맞물려 가지고 우리가 실제 가장 높았던 최고가를 한번 경험을 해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막상 칠 호선이 뚫린다고 하더라도 이 지역에 이 여기 센트럴 아파트 푸르지오라든가 여기 아래에 있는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들은요.
네. 네.
칠 호선 라인 어느로, 어디로 들어오는지는 아시잖아요.
네.
이렇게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 칠 호선 라인 선상에서 있는 아파트들이 되는 거거든요.
네.
우리 아파트는 역세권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냥 이 옥정지구에 지하철 노선이 연결이 된다라고 하니까 지금은 아무 노선이 없다가 이제 새로운 지하철이 들어온다라는 그런 호재로 작용할 텐데 실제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라든가 밑에 있는 이편한 세상 같은 아파트들이 이렇게 사억 후반대에 가격을 찍었다가 지금 삼억으로 뚝 떨어진 상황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칠 호선이 개통이 된다라고 해도 이 양주 신도시의 최대 개발 호재인 칠 호선이 연장이 된다라고 해도 금액 자체가 이 선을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런데 칠 호선이 막상 뚫리는 것도 이천, 뭐 아무리 빨라도 이천이십육 년 이후가 될 거거든요.
네. 네.
뭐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뭐 공사하는 거니까 이건 더 땡겨지기는 힘들 거고 뒤로 밀려지긴 할 건데 여차저차 하더라도 이 칠 호선이 연장이 돼서 실제 옥정 신도시에 지하철역이 들어온다라고 해도 실제 여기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들의 가격이 사억대 후반을 그때 형성을 한 가격이 선반영이 경험을 해봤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삼 년, 사 년, 오 년 기다린다고 해도 그렇게 해서 칠 호선이 연장해서 뚫린다고 해도 우리 제일풍경채 아파트가 오를 수 있는 한계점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굳이 오랫동안 내가 어차피 난 또 이 년 뒤에 떠날 텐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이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이 서울 뭐 회복이 된다라고 우리가 치면 양주부터 해, 회복이 되겠습니까? 서울부터 회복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서울부터 회복이 될 거잖아요.
음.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 년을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라는 판단이에요.
음.
뭐가 됐든. 그리고 추, 추가적으로 하나 또 살펴볼 게 저는 이제 공급에 대한 우려가 또 더 되는 거예요. 보시면은 지금 우리는 이제 여기 제일 풍경채가 들어서게 되는데 우리 시청자님이 이제 고민하는 아파트가 되겠고, 자, 주변에 보면 여기 이제 비어있는 공동주택 단지들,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뭐 그 뭐 타운하우스 일대, 뭐 물론 세대수가 많지는 않겠지만, 그리고 위쪽에 또 아파트 들어설 것들, 위쪽에 아파트 들어설 것들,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보면 양주 옥정 신도시의 이 회천지구하고 옥정지구로 이렇게 크게 나뉘어져 갖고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 상황이 되는데, 옥정지구가 예정이 돼 있는 게 사만 이천 세대란 말이에요.
네.
회천지구가 예정이 돼 있는 게 이만 사천 세대예요. 그런데 회천은 이제 초기 단계 시작이에요. 아직 이만 사천 세대가 거의 꽉 차서 들어와야 되는 거고, 옥정신도시 같은 경우는 사만 이천 세대인데 아직도, 아직도 그러니까 내년까지예요. 내년까지 이십사 년까지 들어올 게 만 세대가 아직 넘어요. 일만 세대가 넘는 숫자가 지금 세대가 계속 입주를 들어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 가격에서 당연히 전체적으로 전세 가격 자체 흔들리고 쉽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시청자님께서는 난 어차피 최대 이 년 정도만 보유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이 년 보유를 굳이 있을 필요가 없다고. 오히려 가격이 더 하향될 수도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음, 네.
이해되시죠? 이 회천 지역 같은 경우, 그, 그리고 양주 옥정 신도시에 그 칠 호선에 대한 호재도 있지만 칠 호선에 대한 호재도 있다라고 이제 이 지역 분들부터 해갖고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모두 얘기를 하겠지만 이거는 옥정 신도시에 해당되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실제 양주 옥정 신도시의 가장 큰, 가장 큰 개발의 정점은 지티엑스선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지티엑스 같은 경우에 지금 운정지구 우리가 가격 변화, 그다음에 화성 동탄에 대한 가격 변화, 또 안산 쪽에 있는 가격 변화, 물론 시, 신호선이라든가 비노선은 굉장히 아직도 멀리 남아있다라고 하지만 가장 우리가 빨리 개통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지티엑스 A 노선에 대한 그 인접, 그 지티엑스 역세권의 주변에 포진해 있는 아파트들의 가격 변화 추이를 보면 실제 나중에, 나중에 양주 옥정 신도시에서 각광을 받을 곳은 저 위쪽에 있는 덕정역 있잖아요.
네.
실제 지티엑스가 연결이 되게 되는 이 덕정역 일대, 여기, 여기에 있는 아파트들이 어, 힘을 받게 되는 거지, 이 옥정 신도시에 있는 사만 이천 세대의 전체적인 그런 효과가 오기에는 상당히 힘들어요.
음,
그리고 칠 호선 같은 경우는요, 어, 우리 그 서울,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역이 됐든 청량리가 됐든 삼성동이 됐든 그렇게 거기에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우리가 이 지역으로 옥정 신도시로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그만한 또 호재도 없겠지만, 중간에 오면서 노원구라는 엄청난 아파트촌, 그 위에 또 의정부라는 엄청난 또 아파트촌들을 거쳐서 우리 옥정 신도시까지 들어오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이 의정부에도 아직도 공급이 엄청 많이 남아 있어요.
그러면 칠 호선 타고 저쪽, 우리는 어차피 베드타운의 역할뿐이 못하게 되는데 저 아래쪽에 많은 주택가들을 뚫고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야. 부동산 가격 상승하기에 제가 봤을 때는 녹록치 않아요. 그래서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여기를 내가 거주를 해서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저는 여기 살아야 될 겁니다. 그런데 단기간에 어떤 변화를 바라는 것보다는 아주 이 다음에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면 당연히 지티엑스 노선 뚫리고 칠 호선 하게 되면 좋아지겠지만 제가 봤, 어, 보는 생각에는 한 칠, 팔 년 정도에는 크게 변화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예.
굉장히 보유하고 있으면서 가슴 졸이고 있는 상황이 연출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청자님 어차피 여기서 그냥 계속해서 가지고 있을 상황도 아니니까 정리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아까 개발 호재 등의 마지막으로 있던 게 저기 요 위에 있는 산업단지가 있잖아요.
네네.
이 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일반 산업단지 같은 경우가 그 어 뭐라고 할까, 다이소라든가 그다음에 로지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그러니까 직원들이 많이 와서 생산업체라든가 이런 직원들이 와서 일하는 게 아니라 물류센터 위주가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냥 차들만 왔다 갔다 하는 거고 거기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자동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일자리 창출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는 소리예요.
아,
그리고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뚫린다고 해도 저쪽 파주에서부터 파주에서부터 우리 양주 지나서 옆에 있는 포천까지 이어지게 되면서 아래로 뭐 양평이고 해서 이제 쭉 서울 크게 이제 경기 남부권까지 휘두르게 되는 외곽순환을 구성하게 될 텐데, 실제 이 위쪽은 위쪽 그 외곽순환에서 북부 권역에서는 그냥 토지로 갖고 있던 분들의 토지 상승 효과는 충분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런데 주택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는 크질 않을 거예요. 저 아래쪽에 있는 예를 들어서 용인, 저기 이천부터 용인 지나서 안산, 뭐 김포 이쪽으로 빠지는 곳 있잖아요.
네.
이런 쪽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반도체 클러스터도 들어간다, 뭐 한다 해서 물류들이 엄청 활성화되면서 주변에 이제 주택에 대한 가격 상승 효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데, 우리 경기 북부 쪽에 있는 이렇게 외곽순환 도서, 그 도로에 대한 그 개발 호재를 또 기대하기에는 녹록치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쭉 이제 말, 뭐 개발 호재도 짚어드리고 향후에 공급에 대한 염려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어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매도 전략 세워서 그냥 서울에 집중하시는 게 좋다라는 소리예요.
네. 네. 그러면 한 삼, 사억 가지고 전세 끼고 살 수 있는 곳 좀 한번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삼, 사억 가지고 전세할 수 있는 거 지금 서울 쪽 얘기하시는 거죠?
전세 끼고. 예, 예.
아니 근데 그 전에 그 전에 지금 그 아까 포스코 더샵에서 흑석의 리버파크인가요?
서, 예.
거기 아까 고민하시는 것 같던데 그 내용은 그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네. 네네. 예, 예.
그러니까 포스코 더샵, 상도동 더샵을 갖고 계시는데 아크로 리버하임으로 가, 갈아타시고 싶어, 싶으시다는 거예요?
예. 네네.
그러면 앞으로 향후 어떻게 될까 그게 궁금하신 거예요?
네네.
시청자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글쎄, 리버파크가 지금 한 이억 차이 나거든요.
그래도 그 네네.
근데 앞으로 더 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차이가.
네. 네. 지금은 시장이 움츠려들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누가 보더라도 지금은 시장이 움츠려들고 있잖아요.
네. 네.
뭐 기세 등등하게 퍼지는 상승 시장은 아니잖아요.
네.
이렇게 움츠러드는 시장에서의 이억 차이라고 한다면 이제 반등을 하고 경기가 풀리면서 부동산 시장이 다시 활성화되면서 좋아진다라고 하면 이, 개, 이 금액 차이가 더 늘어나겠죠.
네. 아, 그래요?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얘도 동작구예요.
예.
얘도 상도동도 동작구란 말이에요.
예.
음, 흑석동이나 흑석동이나 상도동이나 과거에는 크게 관심을 받지 못했던 저평가돼 있던 지역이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구호선 뚫리게 되면서 이쪽에 흑석 뉴타운이 개발이 되게 되면서 아파트가 들어가고 그러면서 바로 이제 용산 여의도로 연결이 되고 반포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흑석동이 이 동작구의 최강자, 얘네들은 거의 강남 사구라고 명명하는 데 있어서 가장 선두주자로 발돋움하는 지역이고, 상도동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뒤 아래쪽으로 해서 뭐 모아타운 최근 들어서 이제 개발에 대한 붐도 불고 있고 한다고 하지만 그 시간은 굉장히 걸릴 것 같고요.
네. 네.
전체적으로 같은 동작구 내에서 동작구 내에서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이억 차이라는 가격이 얘네들의 물건의 어, 정찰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이 차이가 줄어들지도 않을 거고요. 시간이 늘어난다고 해서 뭐 얘는 더샵은 오르고 아크로 리버하임은 제자리로 가고 그런 상황이 연출되지는 않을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가실 수 있으면 가시는 게 맞는 거예요.
음,
포스코 더샵, 그러니까 상도동 더샵 같은 경우가 제가 보기에는 뭐 리버하임도 그렇지만 굉장히 지금 음, 가격 자체가 많이 올라와 있고 어, 굉장히 예쁨 받고 있는 상태거든요.
예. 네.
절대적인 입지를 비교하더라도 어차피 얘도 강남으로 연결되고 얘도 강남으로 연결이 되는 거지만 얘네들은 한강변이잖아요.
네.
그리고 바로 이웃한 동네가 반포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의도란 말이에요.
네.
상도동 같은 경우는 이어지는 동네가 이제 관악 사당동 쪽으로 이어지는 거고 방배 지나서 뭐 이렇게 지나 서초 지나서 강남으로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네.
전체적인 이웃한 애들을 보더라고 해도 그냥 이 이억에 대한 지금 갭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어차피 얘도 가격이 올라와 있던 상태에 지금 조정기고 얘도 올라온 상태에서 조정기가 연출이 되는 거니까 똑같은 상황에서라면 이 가격 지금의 차이를 염두에 두지 마시고 갈아타셔도 좋다라는 소리거든요.
예.
말씀드리다 보니까 상담을 너무 길게 했네. 다음 분 너무 오래 기다리실 것 같고요.
예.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삼억, 삼, 사억 갖고 투자하는 건 지금 이 시간에 뭐 찍어드리고 하는 건 너무 지금 이야기가 광범위해질 것 같으니까 일단 끊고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정리할게요.